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어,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오늘도 음, 시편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어, 이, 이 영어를 이렇게 이제 보면서 어, 문장이 이제 확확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글 책을 읽듯이 그냥 문장 전체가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르는 단어가 나오게 되면 그 단어만 이제 그 찾아서 끼워 놓으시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문장이 이제 길던 짧든 간에 우리가 이렇게 순서대로 앞에서부터 읽어 나가면 주어, 동사, 목적어나 보어 이렇게만 아셔도 다 된다는 거야. 그래서 주어하고 주어가 어디서 끝나는지 그리고 동사가 어떤 건지 본동사가 그것만 알면 된다는 것. 근데 이제 지금 이 시편은 문장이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되어 있죠. 이 문장이 길어도 이 쉼표가 딱딱 끊어지고 짤막짤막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눈에 딱딱 들어오실 거야. 문장 전체가. 그래서 문장 전체만 들어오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번역이 다 돼. 자, 그러면 오늘은 이제 그 사십사 장 요 팔 절부터 나갈 차례입니다. We will always praise you and give thanks to you forever. 저희는 will 어, praise, praise야. 요게 동사야. 그래서 will always, 늘 praise, 칭송할 겁니다. You, 당신을. 당신이 Lord의 주님을. 그리고 will give야. thanks 할 거야. 그러니까 감사를 드릴 겁니다. To you, 당신께 forever, 영원히. 이제 한 칸 띄어졌어요. 아, but now you have, 근데 이제 내용이 좀 바뀌는 거야. But now you have rejected us and let us be defeated. You no longer march out with our armies. 그런데 지금 현재 당신께서는, you, 당신께서는 have rejected, 완료로 썼어요. 그러니까 거부하셨어. 거부하신가요? 확실하게 완료이기 때문에 거부하셨습니다. us, 저희를. 그리고 let us be, 저희가 저희를 또 be하게, defeated하게, 패배하게 하셨습니다. 당신께서. You, 당신께서는 no longer, 더 이상 march out. march가 동사예요. 그래서 더 이상 march out, 행진해 나가지 않아. 행군해 나가지 않아. With our army, 저희의 군대와 행군해 나가지 않으십니다. 지금 이제 그렇게 축복을 해주시던 분이 지금 현재 우리가 곤경에 처했나 봐. 그렇죠? 그래서 you, you made us run from our enemies and they took for themselves what was ours. You, 당신께서는 made us, 저희를 만드셨어. 어떻게 made us run이야, made run이야, 도망치게 하셨다 이거야. 사역이야, 시킨 거. 가운데 거를 시킨 거야. 그래서 당신께서는 저희가 도망치게 만드셨어. From our enemy, 저희 적들로부터. 그리고서 또 그래서 and they, 그들이, 저희 적들이 took for themselves, 자신들을 위해서 took이야, 뺏었어. For them, 자신들을 위해서. 뭐를? What was ours, 저희의 것들을, 저희의 것들을, 저희의 것들을 그 뺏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약탈한 거지. 나 조절을 좀 해야겠네. 아유, 또 안 되네. 네. You allowed us to be slaughtered like sheep. You scattered us in foreign countries. You, 당신께서는 allowed us, 저희를 허락하셨어. 어떻게 하냐면 to be slaughtered. 그러니까 to be slaughtered이라는 게 수동태로 썼잖아요. 그러니까 학살당하게, like sheep, 양처럼 학살당하게 허락하셨다. 그리고 you scattered, 또 흩으셨어. Us, 저희를 흩으셨습니다. 어디에다? In foreign countries. 이 그 외국 나라애들에다가 저를 흩으셨, 흩으셨어. 그러니까 이 가나안 땅에서 살다가 그 다른 땅으로 이제 유배시킨 거잖아요. 다른 나라가 침략하게 해서 어? 그 데려가 데려가고만 이런 쭉 그런 게 있었죠. 가나안 땅에서 침략당해서 잡혀가고 한 거. 그래서 바빌로니아로 응? 다 이주시키고 그들이 잡아가고 한 그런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You sold our own people for a small price, price as though they had little value. 당신께서는 you sold your own people, your own people 한 단어로 봐야지. 그래서 당신 백성을 파셨어. For a small price. 그 적은 금액에. 에, 그래서 적은 금액에. 근데 적은 금액이 뭐냐? As though, 마치 They, 그들이 had little value. 이 그 당신 백성이 had little value야. little, little value면 이 a가, a가 붙었으면 그래도 좀 가격이 나가는 건데 조금이라도 예, a가 없이 그냥 little이면은 값어치가 거의 아예 없는, 거의 없는 거야. 그래서 그들이 마치 그들이 당신 백성이 값어치가 없는 것처럼 그렇게 적은 가격에 팔아버렸다. 이제 한 칸 띄어졌어. Our neighbors see what you did to us and they mock, mock us and laugh at us. 그래서 our neighbors, 저희의 그 이웃들이 see, 봅니다. What을 보는 거야. What을 봐. What이 뭐냐면 you did to us. 당신께서 하신 거야. To us, 저희에게 하신 거를 봅니다. 저희 이웃들이. 이렇게 이제 하나님께서 저희를 패배하게 만드신 거, 그리고 외국 땅으로 흩어지게 하신 거, 이런 걸 본다, 봤다 이거야. 그래서 they, 그들이, 우리의 이웃들이 mock us, 저희를 mock이야, 조롱해. 조롱하고 and laugh at us, 저희를 비웃습니다. 그래서 you, you have made us a joke among the nation. They shake their head at us in scorn. 당신께서, you, 당신께서는 have made, 만드셨어. us, 저희를 a joke, 농담거리로 만드셨습니다. Among the nations, 문민족들 사이에, 사이에서 조롱거리가 되게 만드셨다는 거. 그래서 그들은 이 문민족들이 they shake their head, 자기들의 머리를 흔듭니다. At us, 저희에게다가 흔들어. In scorn, 그 경멸로. 그러니까 우리 자주 나오죠. 머리를 흔든다고. 이 옛날에는 그 조롱하거나 비웃거나 이렇게 또 어, 저 으시댈 때, 이럴 때는 꼭 여기는 고개를 흔들더라고. 고개를, 머리를 흔들고 그리고 또 어떻게 혀를 내밀고 <laughs> 요렇게 하는 내용이 나왔죠. 그래서 여기도 또 그런 거 자랑질하는 거, 응? 조롱하고 또 자기들이 이제 우쭐댈 때는 꼭 머리를 흔든다고 표현을 해요. I'm always in disgrace. I'm covered with shame from hearing the sneers and uh, insult of my enemies and those who hate me. 여기까지. I'm always in disgrace. 저는 항상 always, I'm always 항상 in disgrace야. 모욕스럽습니다. 어? 불명예스럽다, 또 모욕스럽다, 수치스럽다.
I'm covered with shame. 저는 그래서 I'm covered. 저는 덮여 있어. With shame. 수치로, 수치심으로 덮여 있다. 어, from hearing, 들어서, 들어서, 들어서 수치스럽다는 거야. 뭘 들었냐면 the sneers. The sneer, sneer가 laugh, 비웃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 Laugh at이나 마찬가지야. 그래서 the sneer 명사로 썼지. 그러니까 비웃음을 들어. 그리고 insult, insult는 또 모욕, 또 욕, 그런 거야. 저기 비웃음과 그다음에 수치, 수치를 아니지, 욕, 어, 모욕을 모욕하는 걸 들어서 제가 부끄러움으로 휩싸였다. 어디 누구한테? Of my enemy, 제 적들로부터. 그리고 those, 적, 제 적들과 그 다음에 those야. Those가 누구야? Who hate me, 저를 증오하는 제 적들과 저를 증오하는 자들로 자들이 저를 비웃고 또 욕하는 거를 들어서 저는 수치심으로 싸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장이 길어도 딱딱 끊어져 있어. 그렇죠? 이제 좀 내용이 좀 바뀌어. 한 칸 띄었어. All this has happened to us, even though we have not forgotten you or broken the covenant you made with us. All this, 이 모든 것들이 has happened, 일어났습니다. 현재 완료 써서 완전 일어난 거야. 이 모든 일이 일어났습니다. To us, 저희에게. Even though, 어, 비록 비록 저희가 we have not forgotten you, 저희가 have forgotten이야. 이것도 완료야. 잊지 않았어, 당신을. 당신을 잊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당신께서는 우리한테 이런 일을 일어나게 하셨다 이거예요. 그리고 또 잊지 않았고 broken, 또 have not broken이에요. 깨지도 않았어. The covenant, 계약을 계약을 깨지도 않았다, 저희가. 근데 그 계약이 뭐냐면 you made with us. 당신께서 made with us. 저희와 맺으신 맺으신 그 계약도 우리가 깨지 깨지 않았다. 그런데 당신께서는 우리를 이렇게 그 버리셨다는 거야. We have not been disloyal to you. We have not disobeyed your command. 저희는 we have not been disloyal.
Have not been disloyal. 불충하지도 않았어. To you, 당신께. We have not disobeyed. 그리고 우리는 have not disobeyed. 거역하지도 않았습니다. 다 완료 쓴 거예요. 그러니까 완료로 썼다는 거는 확실하게 그렇게 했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거역하지도 않았어. Your command, 당신의 명령을. Yet you left us helpless among wild animals. Yet, 그러나, 하지만 you, 당신께서는 left, 남겨놓으셨어. Left us helpless야. 그러니까 무력한 저희들, 무력한 저희를 냅두셨다. 어디다? Among wild animals. 그 들짐승, 들짐승들 <laughs> 가운데다가 내번지셨다 이거예요. 냅두셨다. 그냥 두셨다. 하소연하는 거죠. 우린 잘못한 게 없는데 당신, 주님이신 당신께서 우리를 이렇게 벌주셨습니다 하는 거야. 그리고 아직 안 끝났어. You abandoned us. 당신께서는 저희를 버리셨어. In deepest, 어디에다 버리셨어? In deepest darkness. 가장 깊은, 가장, 가장 그 깊은 그 어둠 속에다 버려버리셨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곤, 그 곤경 중에 처했다 이거죠, 저희가. 한 칸 띄었어. 이제, 이제 또 띄어졌어. 내용이 좀 바뀌어요. If we had stopped worshiping our God and prayed to foreign God, you would surely have discovered it. 아, 아, discovered it. Because you know our secret thought. 여기까지 문장이 좀 길죠? 근데 다 끊어졌어, 이렇게. We, if we, 만일 저희가 had stopped이야. 멈췄다면, 뭐를? Worshiping our God. 우리 하나님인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를 멈췄다면, 그리고 그 had stopped고 had prayed예요. 멈추고 우리가 이제 예배하는 걸 멈췄고, 그 다음에 prayed, 그리고 또 그 아니구나. 아, had prayed구나. Had prayed야. Had stopped, had prayed야. 그리고 이 기도했다면야. 어디다가 to a foreign God. 이방 잡신에게 기도했다면, 우리가 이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멈추고, 그 다음에 멈추고서 다른 잡신을, 이방 잡신을 섬겼다면, 그러면 you, 당신께서는, you는 당신께서는 would surely have discovered. 이거 한 단어로 봐야 돼. Would surely, 분명하게야. 요건 부사라 낀 거야.
분명하게 would have discovered. 발견하셨을 거야. 여기도 완료야. 발견하셨을 거다 이게. It 그것을. 우리가 예배를 중단하고 그리고 이방 잡신을 한테 기도한 것. 그거를 알아채셨을 거다 이거야. Because 왜냐하면 you 당신께서는 know 아셔. 아시기 때문이야. Our secret thought 우리의 그 비밀스러운 생각까지도 아시기 때문에. 아시기 때문에 금방 알아채셨을 거다. But it's on your account that 아 조절해야 돼. But it's on your account that we are being killed all the time. That we are treated like sheep to be slaughtered. 그러니 it is on your account. 이제 in your own account, account는 계정이잖아요. 근데 it's 그것이 is on your account야. 그러면 당신 책임이다 이거야. 당신 계정에 있는 거니까. 당신 책임입니다. 뭐가? That 이하가. That 이하가 당신 책임이다. That이 뭐냐면 we, we are being killed. 우리가 죽어가고 있는 것. All the time. 내내 죽어가고 있는 것이 당신 책임이며 또 that이야. We are treated. 우리가 취급당하는 것. 어떻게? Like sheep. Sheep처럼, 양처럼 취급당하는 게. 근데 양이 어떠냐면 to be slaughtered야. 그러니까 학살당해야, 학살당해야만 하는 그 양처럼 취급당하는 것. 그것이 당신 책임입니다. 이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잘못이 없다는 거야. 지금 기도 내용이. 저희는 계약을 깨지도 않았고, 그리고 당신한테 불충하지도 않았고, 거역하지도 않았고, 음? 예, 그리고 당신을 잊지도 않았단 말이야. 우리가 주님을 잊지도 않았어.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곤경에 처했단 말이죠. 응? 우리가 그, 응? 그 무력한 저희가 들짐승들한테, 예? 던져졌고, 그리고 어둠, 깊은 어둠 속에 내던져 버려졌다. 이것이 당신 책임이다 이거야. 주님의 책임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구해 주시라. 이렇게 기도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우리가 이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면 이 구약이 우리한테 오는 거예요. 이 기도문이 정말로 우리가 기도하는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이제 내용이 한 칸 띄었어. Wake up. 일어나십시오. 깨어나십시오. Wake up. 깨십시오. 일어나세요. Lord, 주님이시여. Why are you asleep? 왜 당신께서는 잠들어 계십니까?
Rouse yourself. 좀 깨어나십시오. Don't reject us forever. Don't reject us. 저희를 거부하지 마세요. 영원, 영원토록 저희를 거, 거, 거부하지 마세요. Why are you hiding from us? Don't forget uh, our suffering and trouble. Why are you hiding from us? 어째서 당신께서는 hiding, 숨어 계십니까? From us, 저희로부터 숨어 계십니까? Don't forget, 잊지 마십시오. Our suffering, 저희의 고통과 and trouble, 역경을, 저희의 고통과 역경을 어? 잊어버리지 마세요. 응? 그러니까 모른 척하지 마세요 이거예요. 아, 아, 조절을 해야 되는구나. 아, 예. 자, 좀 한 칸 띄었어. 그럼 또 내용이 조금 바뀌어. We fall crushed to the ground. We lie defeated in the dust. 저희는 we 저희는 fall crushed. 그 깨져 쓰러집니다. 깨져서 쓰러져. To the ground, 땅바닥에. We lie defeated. 우리는 그 패배에 드러누워 in the dust. 그 흙 속에 흙 속에 패배하여 드러눕습니다. Come to our aid. 우리를 도우러 오십시오. Because of your constant love, save us. Because of your constant love. 이걸 한 단어로 봐야지. 당신의 그 변함없는 사랑으로 save us. 저희를 구해 주시옵소서. 응? 그러니까 because of 뭐 때문이잖아요. 또는 덕분에 your constant love. 그러니까 당신의 끊임없는 사랑 덕분으로, 당신의 끊임없는 사랑으로 인해 save us, 저희를 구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해서 이제 사십사 장이 끝났습니다. 사십오 장. 자, 이제 내용이 좀 또 바뀌네. 어, Royal Wedding Song. 그러면 어, 왕실 그 결혼 노래. 왕실 결혼 노래네요. 왕실. 어, Royal Wedding Song. 왕실 결혼 노래. 그러니까 왕실 결혼이니까 아주 거대한 결혼식이겠죠. Beautiful words fill my mind as I composed this song for the king. Beautiful words, 아름다운 말들이, 아름다운 언어가 fill my mind, 제 가슴을, 제 가슴 속에 가득 차, 제 가슴을 채웠어, 채웠습니다. 아, 가름, 아름다운 말들로 제 가슴이 채워졌어. As I, 내가, 제가 compose, 구적, 작곡할 때.
This song, 이 노래를 작곡할 때, for the king, 왕을 위해서 이 노래를 작곡할 때 제 가슴이 아름다운 언어들로 채워집니다. Like the pen of a good writer, my tongue is ready with a poem. 그래서 like the pen, 이 펜처럼 of a good writer, 그 훌륭한 작가의 펜처럼 my tongue, 제 혀가 is ready, 준비되어 있습니다. With a poem, 시로 준비가 되어 있어. 그러니까 아, 가슴이 꽉 차 있는 거지, 아름다운 언어로. 응? 그래서 그 작가의 작가가 훌륭한 작가가 펜으로 막 글을 써나가듯이 제 혀가 그 시를 읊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막 입에서 막 맴도는 거야. 가슴과 입에서 맴돌아. You are the most handsome of men. You are an uh, elo, eloquent speaker. God has always blessed you. 당신, you, 당신께서는 are the most handsome. 가장 멋져. 가장 잘생기셨어. Of men. 사람들 중에, 남자들 중에 가장 핸섬합니다. 가장 훌륭하십니다. You are an uh, eloquent speaker. 이 eloquent가 이 fluent나 같은 거, 말 잘하는 거래요. 그러니까 지금 모르니까 제가 또 써놓은 거야. 이, 이것도. 또 요번 지나가면 또 잊어버리는 거예요, 저도. 그러니까 you are an speaker야. 말하는 사람이야. 근데 eloquent한 거라는 거지. 그래서 fluent, 우리가 이제 fluent라는 거는 잘 자주 쓰는데 eloquent라는 말은 어, 안 써봐. 어, 여기서 좀 뭐 나왔겠지. 근데 지금 처음 보는 것 같아서 저, 적어 놓은 거예요, 또. 그러니까 당신은 아주 달변가입니다거든. 그리고 God이, 하나님께서 has always blessed you. 하나님께서 has blessed야. 완료로 썼어요. 그래서 그 축복하셨어. 당신을 항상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buckle on your sword, mighty king. You are glorious majestic. Buckle. Buckle이면 이제 이 혁대 채우는 거예요. Buckle on 채워라. 채우시오. Your sword. 칼을 차시오야. 칼을 차시오. Mighty king. 그 어, 힘센 왕이시여. You are glorious and majestic. 당신께서는 영광스럽고 장엄하십니다. 위엄이 있으십니다.
그 ride on in majesty to victory. Ride on. 이 ride면 그때 당시에는 뭐 타는 거니까 말 타는 거겠죠. 말을 타십시오. In majesty. 그 장엄, 그 위엄 있게 말을 타셔. To victory. 승리하게. 아, 지금 문장이 안 끝났어요. 그래서 넘어가서 조금 가야 돼. 자, 들고 해야 되네. 음? 어, for the defense of truth and justice. 그러니까 그 승리하게 말을 타라고 그랬는데 장엄하게 뭘 하려고? The defense, 그 방어하게. 어, of truth, 아, truth and justice. 진리와 정의를, 정의의 그 방어를 위해, 보호를 위해서 말을 타시라. 말을 타가지고 어떻게 싸우러 나가시라는 거지. 그래서 your strength will win you great victories. 그래서 당신의 그 힘이, your strength가 will win, 이길 겁니다. 이기게 할 거야. You, 당신이 이기게 할 거야. Great victory, 큰 승리를 얻게 할 겁니다. 당신의 힘이, 당신이 힘이 당신을 당신이 이기게, 당신이 그 큰 승리를 얻게 만들 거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또 합심해서 기도했습니다. 오늘도 기도한 마음으로 힘차게 살아봅시다. 내일 뵙겠습니다.